충격을 먹었습니다. 보통 이제 카페트 깔잖아, 그죠? 그 집은 카페트가 호랑이 가죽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자녀들 중에 남매가, 아직 어린 남매가 고등학교 중학생입니다. 남매가 거의 같은 시기에 이상하게 바뀌어버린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도 잘 듣고 착하고 나름 어, 그렇게 명랑했던 이 남매가 어느 날부터 이, 삼 년 전부터 갑자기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부모와 대화를 끊어버리고 혼자 방에 딱 들어가서 문 잠그고 어, 그냥 중얼대고 어, 반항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여러분들 부모님 어떻게 했어요? 마음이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느낌이겠죠. 근데 이런 집에 제가 가게 됐습니다. 제 주변에 아는 분이 이런 가정이 있는데 너무 안타까우니까 장로님 한번 가셔서 한번 위로도 해주시고 상담도 해주시고 한번 이렇게 챙겨봐 달라고 그렇게 이제 같이 한번 가봤어요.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우, 진짜 내가 생각해도 답답해요. 큰 딸아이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도 잘하고 어, 착실했던 아이가 언제부턴가 이유 없이 하루 종일 꼭 필요한 말 한두 마디 외에는 입을 딱 닫아버리고 부모와 같이 눈도 맞추지 아니하고 항상 자기 방에 들어가서 문을 딱 걸어 잠그고 뭔가 아니어서 혼자 중얼중얼거리고 혼자 대화하고 또 때로 울고 웃고, 그러니까 이 부모는 영문을 모른 채로 진짜 막 답답하죠. 가끔 학교는 그래도 갑니다. 학교 가고 난 뒤에 방 정리하러 들어가 보면요, 군데군데 이 딸아이가 해놓은 낙서들이 있대요. 그 낙서들을 보면은 온통 죽는 이야기밖에 없대요. 어떻게 죽으면 가장 행복할까? 이렇게 죽으면 어떨까? 이런 죽음은 어떨까? 그러면서 그 죽음에 그 뭐 그냥 뭐라 그럴까, 그림자가 온 방 안에 꽉 찼죠. 뭐 죽는 얘기밖에 없으니까. 그러니 더더욱 더 부모들은 이 아직 고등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되는 이 딸아이가 죽는 거로 그냥 꽉 가득 찬 집착에 잡혀있다시피 하니까 가슴이 미어 터지죠 뭐. 그 늘 앉아, 혼자 앉아 뭐가 자꾸 중얼거린대요. 혼자 말한대. 그러면서 혹시 귀신 들린 거 아니냐고 그렇게 무섭디다만 섣불리 제가 아이들 안 본 이상 뭐, 뭐, 극입니다라고, 어, 함부로는 얘기 못하죠. 영적인 문제는 정말 참 갈수록 더 조심스럽더라고요. 어, 까딱 한번 잘못 말하면요, 이것이 오히려 평지풍파를 일으키고 상황을 더 악화시켜버리고 전혀 아닌 방향으로 휙 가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굉장히 조심스럽더라고요.
근데 이제 머슴에는 또 더 가관인 것이 거의 같은 시기에 지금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인가 이런데요. 얘도 누나와 거의 같은 상황이 되더래요. 부모가 말을 안 해. 혼자 있는 걸 너무 좋아해. 그리고 하는 거 보면 공부는 안 하고 그냥 시간만 나면은 이 컴퓨터로 게임하고, 또 온 방 안에 학교 책은 별로 없고 만화책으로 가득 차 있고, 얘도 역시 문 걸어 잠그고 부모와 대화를 하지 않아. 그 다음에 얘는 특별히 시, 이게, 이게 시선이 안정이 안 되고 계속 허공을 맴돌고, 어, 또 요, 근래 와가지고는 폭력성까지 가미가 돼가지고 막 악을 쓰고 고함도 질렀다가 혼자 발작을 했다가 막 주먹으로 벽을 치고, 예, 물건을 집어 던지고 이러니까 집이 완전히 지옥이죠, 지옥. 그 집이 이제 간 겁니다. 가서 보니 그것도 부모의 두 분의 얼굴은 어좀 오죽하겠습니까? 눈은 팽하게 꺼지고 얼굴은 막 새카맣게 타다시피, 예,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심령이 아프니까 얼굴이요, 어, 그냥 어두워질 수밖에 없어. 여러분, 영혼이 맑아지고 은혜가 받으면요, 밝아지고 자꾸 웃음도 나고 환해지고, 참 이건 희한합니다. 우리 얼굴은 영혼의 창문이거든요. 근데 이 창문이 캄캄해. 뭐 이해가 됩니다. 뭐, 어, 두, 그 애지중지하던 키운 남매가 저래 되니까 부모님들 어디 마음이 편하겠어요. 근데 그 집에 가서 앉아 대화하면서 보니까 내가 충격을 먹었습니다. 야, 근래 보기 드문 어, 진짜 희한한 집이에요. 어, 재력이 좀 있어요. 잘 사시나 봐요. 모든 가구나 집안의 모든 것들이 아주 으리으리하게 아주 뭐 저는 따라가도 못할 정도로 잘 돼 있어요. 그런데 소파에 앉아가지고 바닥을 봤는데 충격을 먹었습니다. 보통 이제 카페트 깔잖아, 그죠? 그 집은 카페트가 호랑이 가죽입니다. 호랑이 잡아서 이제 가죽만 벗겨가지고 쫙 펼쳐서 호랑이가 양발과 팔을 쫙 벌리고 들어누워서 <laughs> 대가리를 딱 들고 있는 그 호피, 호피 카페트예요. 가격이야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나가겠죠. 근데 그걸 보는 순간에 웬만큼 강단 있는 저도 딱 보는 순간에 하고 이제 갑자기 좀 이렇게 위압감. 게다가 서재실 들어가 보니까 입구에 뭐 순록인지 사슴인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큰 뿔이 막 이래 나 있는 이 그 짐승의 머리를 이제 잘라가지고 박제를 만들어 가지고 그 입구에 쫙 걸어놨어요.
그것도 역시 기분이 안 좋았었다. 여러분 오늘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뭐, 어, 풍수를 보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무속하는 분들 그런 이야기 같은 그런 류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네. 요즘 또 풍수도요. 옛날에는 풍수하는 분들이 예, 집터 자주 받아 봐주고 무덤 터 봐주고, 어, 이런 거 했는 게 옛날 풍수 어른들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이제 재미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뭐 그런 매장 문화도 별로 없어지고, 또 집도 뭐 새로 짓다기보다는 또 아파트, 뭐 콘도, 뭐 안 그러면 빌라 꽉꽉 쓰니까 풍수하는 분들의 자리가 조금 입지가 좁아졌어요. 요즘은 신종 풍수가 나왔습니다. 보니까, 어, 인테리어 풍수다, 풍수하는 분들도 가구, 집안의 어떤 배치, 색깔, 뭐 이런 걸로 일단 또 풍수에 또 접목해 가지고, 어, 이제 인테리어 풍수라는 신종, 이제 시, 세상이 좀 막 급변하니까 그게 편성해 가지고, 어, 그것도 풍수색도 달라지는가 봐요. 무속인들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무속인들도 예, 유튜브를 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를 이용하기도 하고, 무속인들도 아주 세상 돌아가는 에이아이까지 이용해 가지고 그런 무속인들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세상이 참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대로 오늘 저는 무속적인 이야기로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시각적으로 뭐 그걸 떠나가지고 느낌과 시각적으로도 너무 뭔가 이상한 거예요. 특히요, 그 거실 그 위에 보니까 장식장으로 아주 멋진 장식장인데, 그거 보니까 칼들이 일본의 사무라이들이 쓰던 칼, 한국의 전통 칼, 그 다음 어떤 거는 미국 남북전쟁 때 썼던, 어, 칼이라고 딱 손잡이 딱 돼 있는 그릇까지 쫙 되게 비싸대요. 엄청 고가래요. 그것까지 놓여 있습니다. 무속에 하는 분들은요, 집안에 그런 칼 종류 있는 것을요, 굉장히 그걸 금기시하거든요. 물론 이게 이 아이들의 영향에 직접 미쳤다라고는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조금 보류합시다. 그러나 일단 안 좋습니다. 분위기는 안 좋습니다. 느낌 안 좋고 정서적으로 평안하지가 않아요. 예. 그 어마어마한 앤틱 가구에 온통 그냥, 어, 어, 거무튀튀한 색깔로 쫙 깔린 그 집이 별로 분위기는 안 좋죠. 근데 문제는요, 그 아이들의 방을 본 거예요. 가봤어요. 딸아이 방을 여는 순간에 다시 한번 하고 놀랬습니다. 세상에 그 방에 웬갓 인형들이 꽉 찼는 거예요. 그것도 인형도 보통 인형들이 아니더라고요. 첫눈에 아주 고가품들이에요. 외국의 아주 고급적인 인형, 크고 작은 것들이 온 집안에 그냥 완전히 방 안에 꽉 찼어. 심지어 침대 위에까지 인형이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걸 보는 순간에 답이 대충 나옵니다. 아, 이거였구나. 그렇습니다. 인형 자체가 나쁘다는 것 아닙니다. 그런데 그 인형을 가지고 노는 사람이, 아이가 그 인형을 애착을 가지고 사랑하고 끌어안고 자고 하다 보면은 그 인형에 이름도 붙여주고 또 인형과 또 대화를 합니다. 심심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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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오늘 잘 잤니? 어, 오늘 학교 갔다 올게, 언니 갔다 올게. 뭐 대화합니다. 어, 괜찮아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 인형이라는 이 물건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그 인형과 이 아이가 교감이 시작됩니다. 서로 이제 애착 가지고 사랑하고 대화하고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 인형에게 인격이 부여가 돼요. 누구야, 누구야? 그 인격이. 그 인격체와 대화하는 느낌이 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때, 이때 무서운 일이 악한 영이 그들의 대화와 교감에 살짝 끼어듭니다. 끼어들어서 이 아이는요, 계속해서 인형하고 노는 것 같지만 벌써 인형이 아닙니다. 악한 영이 그 인형의 그 역사를 좀 싹 대신해서 이 아이와 교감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이 아이의 정서가 흔들려요. 인형만이 자기의 이해해주고, 어, 인형만이 자기의 모든 얘기를 다 들어주고, 엄마 아빠는 가봐야 별로 재미도 없어. 대화가 잘 안 돼. 근데 인형은 돼. 그 정서, 그 기쁨 속에 악한 영이 샥샥샥 되니까 그때부터 교묘하게 방향을 살살살살 바꿉니다. 허무하고, 예, 그때부터 외롭고 짜증나고 싹싹 집어넣어 나중에는 결국 죽고 싶다는 마음까지 휙. 악한 영들의 결정적인 역사가 뭡니까? 택한 백성들마저라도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아니면은 자기의 딱 잡아버리면은 멸망시키고 파멸시키는 것이 악령의 궁극적인 목표라. 그죠? 성령님은요, 우리를 끊임없이 도우시고 거룩하게 만드시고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고, 이게 성령님 역사인데, 이 악령은요, 파멸, 고통, 죽음, 이게 그들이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러니 이 딸아이가요, 몇 년 동안을 어릴 때부터 그 인형과 같이 살아왔으니까 드디어 어, 그들의 그 흉계에 말려든 거예요. 아들 방을 봤어요. 와, 이거 뭐 짜고 치듯이요. 아들 방은요, 온갖 피규어들, 그러니까 인형, 그것도 이제 여자들은 그냥 애기, 인형을 하고는, 얘들은, 남자들은 인형은 아니지만은 갖가지 형상의 모양을 만든 상. 쉽게 말해서 뭐 그냥 요즘 뭐 한때 유행했던 아이언맨 같은 그런 어떤 모양을 쫙 똑같이 축소해서 만들어 놓은, 비쌉니다. 예, 몇십만 원, 만 원, 몇백만 원, 정말 어, 비싼 거는 천만 원까지도 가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예, 갖가지 일본 만화에 나오는 마왕의 어떤 모습의 예, 모형, 고가품이에요. 고가품. 책상 위에, 책장 위에 쫙 깔렸어요.
그게 또 무슨 문제냐 할지 모르죠. 아이고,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요, 마왕의 그 피규어를 얼마나 닦고 어, 애정자입니까? 볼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그 상 자체는 뭐 문제는 뭐 크게 없다 치더라도 그 상을 보는 사람, 그 상과 함께 같이 교감하는 이에게는요, 그 상이 갖고 있는 그 이미지가 그대로 전달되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어나칠도 구구구, 마왕, 뭐, 뭐 스파이더맨, 온갖 그 형상들이 쫙 깔렸으니까 그 속에 복합적인 그들의 어떤 캐릭터의 인격체가 계속 이 아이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혼란스럽게. 그러니까 눈동자가 안정이 안 되죠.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저로서는요, 이걸 다 보고 알면서도 어떻게 설명해 드려도 이분들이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뺏어요? 아이고, 강제로 뺏어 보십시오. 아마, 아마 진짜 죽을걸요. 예. 강제로 없애보십시오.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나름 설명을 해드렸어. 그래도 이분들은요, 용기도 없고 방법도 없고, 저도 솔직히 어떻게 하라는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할 길이 없더라고요. 집안을 좀 바꿔보라고 아무 설정 얘기해도 별로 그렇게 감흥이 없어요. 근데 아무 소득 없이 그냥 왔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 말씀 오늘 같이 나누냐? 이미 그렇게 깊어져 버리면은 참 대책이 없어요. 힘들어요. 그러나 아직도 이제 시작하는 분들, 아이들 키우시고 이제 손자, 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 인형을 또 이런 장난감을 갖고 놀지 않도록은 못합니다. 갖고 놀아야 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이들에게 그들보다도 여러분들의 부모의 사랑, 가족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는 것을 늘 알려줘야 됩니다. 뭘로? 삶으로, 행동으로, 기도로, 느낌으로. 그러니까 장난감 아무리 갖고 놀아도 장난감 갖고 놀다가도 엄마 아빠 하면 놓고 엄마 아빠에게 달려가는 그런 모습에, 아무리 인형을 깔아안고 어 그냥 뒹굴다가도 어 엄마 아빠가 얘, 얘야 왔다 그냥 던져놓고 다다닥 가서 엄마 아빠에게 매달릴 수 있는 그런 영적 분위기를 일찍부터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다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든 더 큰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사랑으로, 관심으로, 언어로, 삶으로 보여주고 그렇게 교육해 나갈 때에 이제 이 아이들 같은 이 비극이 아마 차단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픈 마음을 안고 왔습니다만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기회가 되면 가서 어, 어떻게 권면하고 정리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이 영상을 알려드립니다. 어, 혹시 들으시고 미리 예방 단계에서부터 눈 뜰 수 있는 분 계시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세상 너무나 험하고 악하여서 여러 가지 모양과 형편을 따라서 악한 것들이 역사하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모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것들을 이기고 차단시킬 수 있는 놀라운 영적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픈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다하셔서 이 시간 하나님의 손길이 저들 마음을 주장하셔서 빠른 시간 내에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정리되어 줄 수 있는 역사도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